삼월 이태준 1936년. 창서는 하하가기 전에 미리 사무실에 가 기차 할인권을 얻었다. 그러나 할인권을 써도 전차비까지 1원은 가져야 집에 갈 수 있다. 2학기가 반이나 지나도록 2학기치 수업료가 거저 밀린 창서에겐 용돈 같은 것은 떨어졌다기보다 처음부터 없었다. 너 돈 한 1원 없니? 왜? 나 집에 좀 가게. 흥, 벌써 색시 생각이 나는 게로구나. 하고 동무는 딴청을 하였다. 참, 그래서 간다면 좋게 있거든 좀 꾸어라. 없는데? 너 있니? 1원만. 1원 못돼. 그렇지만 이 자식 바른대로 자백해라. 색시 생각이 나가지. 그렇다면 우리 반에서 걷어서라도 주마. 창서는 떠들썩하게 웃음판이 되는 동무들에게서 세 사람의 주머니를 털어 차비를 만들었다. 200원. 시골 가는 완행차는 전기불도 아니다. 석탄을 떼는 것처럼 그름만 시커멓게 피어오르는 난포를 불끄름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창서는 다시금 손가락을 꼽아보았다. 수업료가 이제도 졸업까지는 두 학기 것이 60원 돈, 3월까지 5달째 하숙비가 1원은 5, 5원은 25에서 75원, 동창회비니 사원회비니 무엇 무엇 해서 15원은 될 것이요. 졸업하고 나는 날은 제복, 제모로 그냥 다닐 수 없을 것이니 양복 일섭이 모자까지 50원은 들 것이다. 아무리 줄여잡아도 꼭 200원이다. 꼭 200원. 아버지 말씀대로 하면 알톨 같은 2000냥이로구나. 차는 유리창에 새뽀해지며 몹시 쿵쿵거리었다. 굴속을 지나가는 것이다. 굴. 굴은 이미 끝이 났다. 그러나 창서의 마음은 어두운 굴 속으로만 한없이 끌려 들어가는 것 같았다. 정거장에서 오리나 되는 집이지만 그리 늦지 않게 들어섰다. 거친 길바닥의 구두소리는 별로 저벅거리어서 앞마당에 들어서기도 전에 형님 온다, 오빠 오네 하고 구멍 뚫어진 문들이 열리었다. 창서는 봉당에 올려서 한 볏섬들이 다른 때와 달리 마음에 찔리어서 그것부터 둘러보면서 안방으로 들어갔다. 시어머니와 마주 앉아 무슨 마름개질을 하던 아내는 반짓고리를 안고 윗방으로 올라가 버리고 어머니는 어제부터 기다리고 저녁을 해두었는데 하면서 아랫목 자리를 내어준다. 아버지는 어디 가셨소? 저 위 안협 집이, 안협은 강원도 이천 지역의 지명입니다. 저 위 안협 집이 가신가 보다. 마당질은 다 됐소? 이 마당질은 곡식을 떨어 나다를 거두는 일입니다. 마당질은 다 됐소? 뭐 헐거나 몇 안 되니 날씨가 좋아 벌써 해쳤단다. 짐장은, 이 김장의 방언입니다. 짐장은 짐장도 했지. 짐장 걱정을 다 하는구나. 시장하겠다.
하고 어머니는 난포불을 더 돋우고 벽장에서 삶은 밤을 한 목판 꺼내주고 대견스럽게 아들을 쳐다보고 들여다보고 하다가 며느리를 따라 부엌으로 나갔다. 형님, 저 아버지 어제 아니업집 영감하고 싸움하셨어. 어머니가 나가자 지금 보통학교 6학년인 사내 동생이 남포 밑으로 바투나 앉으며 은근스럽게 일렀다. 그러자 윗방에서 누이 동생이 지금 겨우 걸음발 타는 창서의 아들을 안고 내려왔다. 창서는 아들을 받아 안으면서 물어보나 마나 비싼 것 때문이려니 하면서도 왜 싸우셨어? 하고 누이들이 물었다. 뭐 괜히 그리섰지. 누이는 오빠가 속상해할까봐 될 수 있는 대로 그런 이야기를 감추려는 눈치다. 창서는 더 묻지 않고 모르는 처녀를 바라보듯 물끄러미 누이의 몸매를 살펴보다가 화제를 돌렸다. 너 머리 털고 있으렴? 뭘 털 줄도 모르는 걸. 누이는 밤 껍질을 까며 얼굴이 다홍빛이 되었다. 보통 학교만 마치고 들어앉은 지가 6해. 작년 가을에 정혼은 하여 놓고 올 가을에는 성례를 시키기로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예정대로 될 것 같지 않았다. 아버지가 창서를 왔다 가라 한 것 속에는 누이의 혼인 문제도 물론 들어있는 것이었다. 영수 자식 이제 내 학교에서 막 패줄 테야. 사내 동생은 그저 자기의 화제를 계속한다. 영수란 자기와 한반인 아니업집의 막내 아들이다. 창수와 누이는 웃고 말았으나 그러나 그렇게 분풀이가 용이하게 될 수 있는 동생의 처지와 계획이 부럽기도 하였다. 창서가 밤참 같은 저녁을 먹고도 한참이나 있으니까야 울타리 밖에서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었다. 누구와 말다툼을 하고 난 듯 거친 음성으로 안 그런가? 제 자식은 공부함네 하고 중학교 하나 변변히 못 마치고 돈만 쓰고 다니지 않나? 내 자식 대학교 마치는 게 그놈이 욕심이나 그러는 게야. 그놈이 어뭉한 놈 같으니 하고 침을 퇴퇴 뱉는 소리다. 누구와 같이 오시는 게지? 우리 일꾼이 따라 올라가더니 같이 오시는 게로구나. 창서는 밖으로 나가 아버지를 맞았다. 아버지는 아들을 보자 공연히 떠들며 왔다는 듯이 반이나 샌 수염에서 침부터 닦았고 방에 들어와서는 성을 푸느라고 안 나오는 트림을 목을 길게 빼이면서 담배를 피워들었다. 그리고 아들이 저녁을 먹었느냐고 자기 마누라에게 넌지시 물어보고는 아들들은 어서 건너가 자거라 늦었는데 하였다. 창서는 자기 방으로 건너왔다. 오래간만에 만날 때마다 남처럼 수줍어하는 아내. 그는 불을 죽이고야 소곤소곤 이야기를 하였다. 아버님과 어머님 당신 졸업만 하면 그날로 큰 수가 생길 줄 알고 계시다우? 그러게 말이오. 창서는 그렇지 않아도 아까 울타리 밖에서 나던 아버지의 내 자식 대학교 마치는 게 그놈이 욕심이 나서 하던 소리가 잊혀지지 않았다. 뭐 요즘 새로 군수가 갈려왔대나 업에. 그래?
그런데 퍽 젊대 대학교 마치고 이내 대에서 왔다고들 그러면서. 그래? 어머니 습건 저 아래 외삼촌 습건은 당신도 이제 이내 군수가 된다고 그린다오? 창선은 서글펐다. 되기 어려우? 당신도 내가 군수나 됐으면 좋겠수? 아내는 그 시누이와 같이 보통 학교만 졸업한 여자라 소위 인텔리층의 시대적 번민을 충분히 이해할 만한 교양은 없었다. 그러나 남편에게서 가끔 들은 말이 있고 막연히 기분으로나마 남편의 이상이 시아버지나 시어머니나 외삼촌 같은 사람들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점은 어렴풋이 짐작해온 아내라 그러한 반문에 얼른 그럼이라고는 대답이 나오지 않았다. 참 딱한 일이요. 그러게 말이요. 졸업하고 이내 아무데라도 취직이 안 되오? 창선은 눈만 어두움 속에서 끔뻑거리었다. 대학 출신도 취직하기 그렇게 어려운가 뭐? 그럼 더구나 끈이 없는 사람은 인재도 한 200여 원이 있어야겠단다고 아버님이 또 그러시던데 또 그렇게 더루 정말? 그럼 시누이 혼인 어떻게 해요? 시누이는 내년에 해도 괜찮을 것처럼 말합디다만 저쪽에서 꼭 올루 해야 한다고 저빼도 시산춘댁 될 마누라가 다녀갔는데 아버지는 올해 고가 시세가 좋다고 배하고 두태는 콩과 팥을 말합니다. 배하고 두태는 모두 팔면 한 200원 되긴 하겠다고 그러십디다만 다 팔면 뭘 먹나? 참 우리 논 말이요. 응? 그 금융조합엔 800원에 잡혔다죠? 그렇지 아마? 그걸 팔아버리려고 당신하고 의논하려고 오랜 거야. 그리고 아내 없이 빚이 이자 알러, 이자 알러는 이자까지 합해서 그 말입니다. 이자 알러 1,000원 돈이라는 구려? 두 군데 빚이 모두 당신이 쓴 거 아니요? 노는 그 하나 있는 걸 우리 일꾼이 다 판단 말 듣고 몇 번이나 아깝댔는지. 그러니까 아버진 이제 서울 서방님이 대학교만 나오면 그까지 논이다 뭐냐고. 이제 김서방도 양복하고 자전거나 타고 편지 심부름이나 다니게 된다고 그러셨다고? 논을 팔아서라도 시원하게나 됐으면 좋겠는데. 그러게 말이야. 값을 기껏 받고 팔라도 두 군데 빚을 치르면 당신 쓸 200원이 남을지 말지 하대는 구랴. 어제 구장도와 그러는데 내년 4월이 또 어머니 환갑이시지? 후년엔 아버님 환갑이시고 참. 아버님은 말끝마다 난 이제 모른다. 내년 3월 꺼정이지 하시면서 당신을 하늘처럼 믿는데. 그리고 자랑이 여간 아니시라오. 아내주 영감이 요즘 빚 독촉을 성화하듯 하는 게 뭐 당신이 대학 졸업하는 걸 셈이나 덤비는 거라고 그렇게 욕을 하셨다오. 그래 싸움을 다 하시는데 아까도 올라가시더니 또 그런 소리를 하셨나 봐. 내려오시면서 내 자식이 대학교 어찌고 안 그러십니까? 대리님도 내년 보면 중학교에 가야지. 그건 당신이 의뢰시킬 걸로 아시고들 걱정도 않고 계신데.
창수는 잠든 체하고 잠자코 말았으나 잠이 올 리 없었다. 괜히 공부를 했구나 하는 생각 따위는 이제는 시들푸들하였다. 차라리 차라리 사물이 오기 전에 아버지와 어머니는 희망을 안으신 채 하는 생각을 다 하면서 닭 우는 소리를 들었다.